접속사. 접속사는 단어와 단어, 구와 구 또는 절과 절을 연결해주는 말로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에 when이 있어. 이때 when은 어떤 동작이나 상태가 일어난 시간을 나타내서 뭐뭐 할 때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. 그러면 접속사 when을 문장에서 익혀보자. 첫 번째 문장은 He wasn't there. 그는 거기에 없었어 라는 문장이 있는데 I came back. 내가 돌아온 그 시간 또는 그때에 그가 거기에 없었다라는 것을 전달해주고 싶을 때 뭐뭐 할 때 라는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 when을 써서 표현할 수 있어. 그럼 두 문장을 접속사 when을 써서 연결시켜 보자. 우선 주절인 he wasn't there 를 쓰고 그 다음에는 접속사인 when을 이렇게 쓴 다음에 뒤에 종속절인 I came back을 쓰면 되는데 여기에서 when은 그가 거기에 없었다라는 주절과 내가 돌아왔을 때라는 시간의 종속절을 연결시켜준 접속사야. 이때 when이 이끄는 이 종속절은 주절의 동작이나 상태가 언제 일어났는지를 나타내 주는 거야. 그리고 이 문장은 when 종속절을 앞에 쓰고 주절을 뒤에 쓸 수 있는데 이때는 콤마를 써야 해. 따라서 문장의 위치를 바꿔서 써보면 앞에 when이 이끄는 종속절을 이렇게 쓰고 when I came back 콤마를 쓴 다음에 주절인 he wasn't there 를 쓰면 되는 거야. 다음 두 번째 문장 She cried. 그녀는 울었다 라는 문장이 있는데 그녀가 그 소식을 들었을 때 또는 그 시간에 그녀가 울었다 라는 것을 전달해주고 싶을 때 뭐뭐 할 때 라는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 when, when을 써서 나타낼 수 있어. 그럼 두 문장을 접속사 when을 써서 연결시켜 보자. 우선 주절인 she cried 를 쓰고 접속사인 when을 쓴 다음에 시간의 종속절인 she heard the news 를 써주면 되는데 여기에서 when은 그녀가 울었다라는 주절과 그녀가 언제 울었냐면 그녀가 그 소식을 들었을 그때, 그때라는 시간의 종속절을 연결시켜준 접속사야. 이때 when이 이끄는 이 종속절은 주절의 동작이나 상태가 언제 일어났는지를 나타내 주는 거야. 그리고 이 문장은 when의 종속절을 앞에 쓰고 주절을 뒤에 쓸 수 있는데 이때는 콤마를 써야 해. 문장의 위치를 바꿔서 써보면 우선 when절인 when she heard the news를 쓰고 그리고 뒤에 콤마를 콤마를 이렇게 쓴 다음에 주절인 she cried 를 써주면 되는 거야. 다음 정리하기. 접속사 when. 접속사 when은 어떤 동작이나 상태가 일어난 시간을 나타내주고 뭐뭐 할 때 라는 뜻을 나타내. 예문을 보면 It was raining. 비가 내리고 있었어 라는 문장이 있는데 내가 나갔을 때 그때 비가 내렸다는 것을 전달해주고 싶을 때 뭐뭐 할 때 라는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 when, when을 써서 나타낼 수 있어. 그럼 이 두 문장을 접속사 when으로 연결시켜 보면 우선 주절인 it was raining 을 쓰고 그 뒤에 접속사 when, when을 이렇게 쓴 다음에 뒤에는 시간의 종속절인 I went out을 써주면 돼. 여기에서 when은 비가 내리고 있었다라는 주절과 비가 언제 내렸냐면 내가 나갔을 때라는 시간의 종속절을 연결시켜준 접속사야. 이때 when이 이끄는 이 종속절은 주절의 동작이나 상태가 언제 일어났는지를 나타내 주는 거야. 그리고 이 문장은 when절과 주절의 위치를 바꿔서 쓸 수 있는데 이때는 콤마를 써야 해. 바꿔서 써보면 우선 when절인 when I went out 을 쓰고 그 뒤에는 콤마를 이렇게 콤마를 쓴 다음에 뒤에 주절인 it was raining 을 쓰면 되는 거야.